몇 년 전만 해도 마트에서 두부를 집다가 이거 유통기한이 너무 짧네 하고 다시 내려놓고 다른 걸 고른 적 한 번쯤은 있지 않으세요? 하지만 이제는 소비기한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기존의 유통기한보다 더 길게 식품을 소비하게 되었죠. 유통기한보다 넉넉해진 표시 덕분에 한시름 놓긴 했는데 문득 이런 생각 안 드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식품 안전의 날을 맞이해 소비기한에 대한 자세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소비기한? 그거 누가 어떻게 정하는 건데? 소비기한이란 제품에 표시된 보관 방법을 잘 지키면 표시된 날짜까지는 먹어도 괜찮아요 하는 안전하게 섭취 가능한 기한을 말합니다. 반면 유통기한은 마켓 등의 식품 판매업소에서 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는 기한이었죠. 즉, 유통기한은 판매자 중심, 소비기한은 소비자 중심의 기준이라는 차이점이 있죠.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이 개정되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소비기한 표시제가 본격 도입됐습니다. 사실 유통기한은 지나면 무조건 버려야 한다는 인식 때문에 아직 먹을 수 있는 음식도 너무 빨리 버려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로 인한 식품 낭비, 추가 구매로 인한 가계 부담은 누구에게도 반갑지 않았죠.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소비기한. 소비자가 직접 소비한계 기간을 판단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을 만들어서 불필요한 폐기는 줄이고 영업자 입장에서도 반품과 폐기 비용 부담을 덜 수 있게 된 겁니다. 경제적, 환경적으로도 훨씬 이득. 일석삼조? 사조? 뭐 그 이상이죠. 그래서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소비기한, 누가 정하는데요? 식품마다 원재료, 제조공정, 용도, 섭취 방법, 보존 및 유통 방법 등이 다르므로 소비기한은 제품마다 다 다릅니다. 그럼 다시 그 소비기한은 누가 정하느냐? 결론부터 말하면 소비기한은 제품의 특성과 유통실정 등을 고려하여 각 영업자가 설정합니다. 하지만 아무 기준 없이 마음대로 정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소비기한을 표시하려면 소비기한 설정 실험을 거쳐야 합니다. 각 식품의 소비기한은 제품을 판매하기 전에 실측 실험과 가속 실험을 통해 정해지는데요. 실측 실험이란 예상되는 소비기한보다 더 오랜 기간 동안 실제 보관 조건에서 저장하면서 언제까지 품질이 유지되는지 일정 간격으로 변화를 측정하여 소비기한을 설정하는 실험입니다. 그리고 가속 실험은 제품을 예상되는 소비기한보다 짧은 기간 동안 실제 보관 조건보다 더 높은 온도에서 저장하면서 식품의 변화를 관찰하는 방법을 통해 소비기한을 설정하며 주로 통조림과 같이 소비기한이 매우 긴 식품의 경우에 활용됩니다. 이러한 실험을 통해 품질 안전 한계 기간을 도출하고 실제 유통환경, 온도 남용 등을 고려한 안전계수를 반영하여 소비자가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소비기한을 설정하는 거죠. 진짜 과학적이죠? 하지만 이 실험을 영업자가 제품마다 직접 하려면 시간과 비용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담을 덜기 위해 한국식품산업협회 부설 한국식품과학연구원, 중앙대학교, 그리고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는 식품의약품안전처 지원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이백 개 식품 유형, 이천 개 품목에 대한 소비기한 참고값을 설정하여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영업자는 식품 유형, 유통조건 등 유사 제품의 소비기한 참고값을 활용하여 추가 실험 없이 소비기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의 결과에 대해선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소비기한 검색 서비스도 마련했습니다. 비슷한 제품이 있으면 실험 없이도 비교해서 소비기한을 설정할 수 있게 된 거죠. 또 가속실험 계산기도 온라인으로 공개해 영업자 누구나 쉽게 소비기한을 예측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도 마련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소비기한 참고값은 소비기한 제도 적용과 시너지를 일으키며 다음과 같은 효과를 가져오기도 했는데요. 소비자도 영업자도 그리고 환경까지 정말 모두에게 이로운 변화 아닐까요? 소비기한, 그저 숫자 하나처럼 보였던 날짜가 이젠 더 안전하고 스마트한 선택의 기준이 된다는 것 아셨죠? 소비자에게 안전한 식품을 제공하기 위해 과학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정된 소비기한. 이제는 정확한 정보로 안심하고 선택하세요.